첫 소식입니다. 안규백 국방부 장관이 13일 국방부 국정감사에서 국민에게 신뢰받는 첨단 강군을 건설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또 간부 이탈 문제 해결이 최우선 과제라며 획기적인 복무 여건 개선도 약속했습니다. 송민화 기자입니다.
올해 처음으로 진행된 국방부 국정감사에서 안규백 국방부 장관은 국민에게 신뢰받는 첨단 강군이 되겠다고 밝혔습니다. 안 장관은 국감 업무보고에서 북한의 핵미사일 고도화가 한반도를 비롯한 역내 안보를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다며 이같이 강조한 겁니다. 그러면서 어떠한 복합적인 안보 위협에도 국가와 국민을 지킬 수 있는 강군을 육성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단순히 무기체계 현대에 그치지 않고 미래 전쟁 환경에 대비한 혁신적 국방력을 구축하여 국민이 안심할 수 있는 튼튼한 안보 태세를 확립하겠습니다.
안 장관은 여야 국회 국방위원들에게 대대적인 군 구조 개편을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따라 세부적으로 인구 절벽에 의한 병역자원 감소와 첨단 과학기술 발전, 전쟁 양상 변화에 따른 미래 안보 환경을 고려해 2040년을 목표로 개편을 추진합니다. 다만 아무리 최첨단 무기를 보유하고 있더라도 결국 전쟁은 사람이 하는 것이라고 지적한 안 장관은 간부 이탈을 막기 위해 처우와 복무 여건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겠다는 의지도 피력했습니다.
장병들의 급여와 복지를 과감히 확대하고 경력 개발, 사회 진출 지원 등 전역 이후 삶까지 준비할 수 있도록 든든한 지원 체계를 마련하겠습니다.
한미동맹에 대한 현안도 구체화했습니다. 안 장관은 한미 국방당국 간 협력을 강화해 미래형 포괄적 전략 동맹으로 발전하겠다는 큰 그림을 소개했습니다. 그러면서 미 군수지원함 건조와 MRO 사업으로 호혜적 협력 관계를 구축하는 한편 한미일 안보 협력을 강화해 북핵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최근 논의가 활발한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과 관련해 안 장관은 우리 군 주도의 연합방위체제를 확립하기 위해 한미가 합의한 조건에 따라 체계적이고 능동적으로 전작권을 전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FN 뉴스 송민화입니다.